안녕하세요, 미니러브입니다. 네, 오늘은 바풀님이 주신 이거 헬로미니는 옛날 이름이고요. 바풀입니다. 바풀 떡볶이 DIY를 해볼 거예요. 네, 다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시, 딱딱해. 그릇용 점토라네요. 그릇도 혹시 만들어야 되나? 그릇도 만들어야 하네요. 네, 먼저 체크리스트부터 체크해볼게요.
봄의 열기를 깨워주네요.
잠시만요. 네, 연필 준비했어요. 네, 먼저 그릇용 점토 있고요. 그리고 소스들 다 있어요. 그리고 떡오뎅 토핑 있고 숯불판 이쑤시개. 네, 그리고 뒤에는 만드는 방법이 있다네요. 죄송합니다.
한 시간도 못 잤는데 잘 일어나는 체력왕 릭슨.
죄송합니다.
이른 아침 동갑내기 막내들이 스케줄 때문에 집을 나섰는데요.
네, 먼저 다 체크 다 했고요. 먼저 그릇 자기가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만들면
바뀐 잠자리에서 다들 잘 잤을까요?
돼요. 먼저 그릇용 점토로 살짝 많이 딱딱해요. 지금 이게 찢어야 되나? 으아. 이걸 또 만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는데 너무 딱딱한데? 이게 지금 그 뭐인 것 같은데 그 뭐였더라? 어쨌든 무슨 점토였더라? 돌점? 돌점이 아니다. 잠시만요. 어쨌든 제가 그릇용 점토를 다시 갖고 올게요. 잠시만요. 네, 갖고 왔어요. 데코돌이었네요. 데코돌. 이게 데코돌인데 지금 다 굳어버렸어요. 짝짝 갈려지죠. 네, 이딴 건 필요 없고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거는 바풀님이랑 교환할 때였나 200 열 때였나 받은 거예요. 그리고 그 200 여는 거 그때 동영상이 안 올라가더라고요.
승우 씨도 나갈 준비 중이고요. 동욱 씨는 시원한 곳으로 여행을 갑니다.
죄송합니다. 네, 어쨌든 데코돌 사포 가능한 걸로 해주시면 돼요. 저 이거 잠시만요. 이거를 열어야 되는데 잠시만요. 이거 다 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했어요. 이것도 살짝 굳어 있어요, 지금. 이거랑 아직 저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? 이것도 받은 건데 안 되겠어. 그냥 어쨌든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. 안 되면 그냥 다른 걸로 하고. 네, 밀어는 지네요. 혹시 이것도 밀어지나?
응? 이것도 확실히 안 마른 거였나? 잠시만요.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다시. 안 뭉쳐지지만 안 되네요, 이거는. 이건 진짜 안 되네요. 이걸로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네, 머리카락이 붙었어요. 네, 이렇게 다 밀고 왔어요. 네, 다 밀었고요. 그 다음에 동그란 걸로 찍어주실 건데, 저는 제 토핑 넣는 거거든요. 다이소에서 1,000원으로 샀어요. 토핑 넣는 거 밑부분으로 찍을게요.
아침에 일어났는데 나나가 이불을 막 머리 끝까지 덮으잖아요. 그래가지고 나 그런 거 되게 막
네, 이렇게. 잠시만. 안 열려.
코니까 야, 코가 나?
안 돼, 이게.
갑자기 막 때문에 있잖아? 막 가지 마.
헉, 이렇게 됐어요. 망했다. 네, 그냥 전 대충 할게요. 이걸로 해도 4분이 지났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하고. 아, 접시가 안 만들어져. 안 되겠다. 이걸로 안 되겠다. 그냥 이걸로 안 하고요. 그냥 망했네. 하티로 할게요. 그냥 보이는 점토를 다 갖고 왔고요. 이것도 교환이나 그럴 때 한 것 같아요. 하티. 열어볼게요. 와. 오, 하티 오늘 거의 처음 만져봐요. 아, 다른 데 한번 만져봤었는데. 어쨌든. 네, 이 정도 했어요. 먼저 밀대. 밀대 어디 갔지? 밀대. 여기 있다. 네, 이렇게 있어요. 어쨌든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더라? 내가 그림 만들 때 어떻게 했더라? 네, 둥근 게 필요해요. 둥근 게. 전 둥근 거 찾고 올게요. 네, 둥근 게 없어서 이 딱볼 뚜껑으로 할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요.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감싸줘야 돼요. 전 감싸주고 올게요.
네, 전 그릇을 다 여기에 딱 붙여놓은 다음에 칼로 옆면을 이렇게 다 해주시는 거 알죠? 다 다듬어 주시는 거. 네, 그래서 저는 그릇 완성입니다. 오, 이것도 잘 만든 것 같아요. 여러분 눈에는 못 만든 것 같지만 저에게는 아주 잘 만든. 이것 때문에 6분을 끌었네요. 네, 그냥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섞을판에 주자와 경화제, 빨간 색깔 물감을 섞어주세요. 이렇게 써져 있어요. 네, 먼저 소스를. 으아! 네, 이게 레진입니다. 섞을 판 있으시게. 네, 이제 여기 뒤쪽으로 할게요. 전 쓰레기를 그냥 아무데나 버리는 성격이라. 하하. 근데 잠시만요. 저 가위 갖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짜고 왔어요. 그 다음 이걸 섞어줘요. 네, 다 섞고요. 빨간 색깔. 전 매콤한 걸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떡볶이는 매워야 하니까 빨갛게. 아주 빨갛게. 몇 개요? 몇 개 보여, 몇 개. 네, 이렇게 다 섞었어요. 그 다음에 보시면 떡 오뎅 토핑 소스랑 같이 섞어주래요. 네, 떡 오뎅 토핑.
우리는 다 이렇게 놓고 먹는데.
네. 저도 그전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봤지만 오늘은 DIY 떡볶이로.
그리고 이거 저기 학살이라 맛있을 거야. 추석 때. 잘 먹겠습니다. 우리 아들은 소보나무를 좋아해, 부침을.
네, 이렇게 다 했어요. 그 다음에 아까 만든 그릇 다 아직 다 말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냥 올려놓을게요. 잠깐만.
저희가 지금 분당의 한 맛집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여기가 말이죠. 가게 이름이 욕쟁이 배추대입니다. 아, 너무 정말 맛있어요. 그럼요, 정말 사장님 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는
네, 이렇게 해서 잘 담아주세요. 저 다 멈추고 다 잘 넣고 오겠습니다. 네, 다 담고 왔어요. 그 다음에 소스가 너무 없는 것처럼 보여서 여기에 소스들을 다 슥슥 불러 모아? 다 모아서
해가지고 말이죠, 여러분. 네. 제가 딱 먹고 났을 때 제 머릿속에 지금 흐르고 있는 BGM이 하나 있거든요. 내 거 중에 최고, 내 뱃속에도 넌 최고.
잘 안 나와.
진짜 염치 없지만.
네, DIY 여기서 끝이에요. 다 담고 왔습니다. DIY 별로 안 맵게 보여요. 맛있게 보이죠? 아, 떡볶이 땡겨. 분식. 네, 떡볶이 완성이에요. 네, 그리고 제 얼굴 공개는요. 공유수 30, 아니 구독자 수 30이 되면 얼굴 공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이거 해달라는 그런 댓글 같은 건 안 했지만요. 그래도 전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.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이런 거 하면서. 네, 그래서 DIY 만들기는 끝인데 흰 부분 없게. 네, 다 됐어요. 네, DIY고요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제 친구 바풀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네, 그럼 DIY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